창세기 1장 마지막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의 피조물들을 다 만드시고 마지막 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한 주간 많은 고민을 해봤습니다. 만들어진 것이 당신 마음에 들게 만들어져서 좋았을까? 아니면 그냥 당신의 보시기에 당신의 시선이 늘상 당신이 만든 것을 볼 때마다 좋은 것이었을까? 과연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들이 이쁘고 멋지고 화려했을 때 누구나 다 보기에 좋다라고 얘기할 겁니다. 과연 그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심히 좋았던 모습이었을까? 아니면 때로는 내가 밭에 나가서 일하기 위해 몸빼 바지를 입고 얼굴에 모기장을 치고 화장도 없이 평범한 모습으로 다닐 때에도 여전히 보시기에 좋은 모습이 성경에서 말하는 얘기일까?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저는 하나님은 늘 우리를 향한 당신의 시선이 항상 좋게 보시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너무나 완벽하게 멋진 모습으로 만들어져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다, 이 표현이 아니라 내가 망가졌어도, 내가 깨어졌어도, 내가 무너졌어도 당신이 우리를 보는 그 시선은 늘 좋은 시선이다, 이런 의미로 저는 받아들입니다. 자, 이러한 하나님의 심히 보시기에 좋은 모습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오늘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아담과 하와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 얼마나 행복한 삶을 살았을까요? 먹을 걱정이 없잖아요. 내 생전에 집이라도 한 채 구해가지고 내 아들이나 내 딸에게 물려줘야 된다는 의무감도 없잖아요. 아담이 하와가 부르는 대로 그 동물들의 이름이 되는 역사도 있잖아요. 어디든지 기뻐 뛰며 가지 못하는 곳이 없이 이것저것 다 다닐 수 있었던 것이 아담과 하와의 인생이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 아담은, 하와는 숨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합니다. 남들이 찾지 못할 가장 깊숙한 곳으로 점점 점점 더 숨어듭니다.
고개를 똑바로 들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바라봤던 그 인생이 이제 땅만 쳐다보며 누구와 시선이 마주칠까 걱정이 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예전에는 발가벗고 다녀도 부끄럽지 않은 당당한 모습이었는데 이제 아무렇지도 않았던 것이 내 부끄러움과 내 수치가 돼서 가리기에 급급한 인생이 되어버립니다. 바로 며칠 전까지만 해도 룰루랄라 기뻐 뛰며 살았던 아담과 하와가 당당하게 고개를 쳐들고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부족한 것 없이 살았던 그 아담과 하와가 이제 가리우는 인생, 숨는 인생, 땅만 쳐다보고 고개를 떨구는 인생이 되어버립니다. 이런 아담과 하와를 향한 주님의 시선은 어떤 시선이었을까요? 심히 보시기에 좋은 시선이었을까요? 아니면 이놈들이 하면서 마음에 불편함을 갖는 시선이었을까요? 아니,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이 아담과 하와가 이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미운 모습으로 바뀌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모습이 창세기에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아십니까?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 음성을 한번 우리 상상해 봅시다. 엄청 무서운 음성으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나님이 부르셨을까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너 찾기만 해봐, 가만히 두지 않겠어 하는 이 무서운 음성으로 아담을 찾고 계셨을까요? 내가 먹지 말라는 걸 먹어버렸어. 너 이제 끝났어. 너 이제 죽음이야 라고 앙칼진 목소리로 아담을 찾으셨을까요? 그 목소리가 어떤 목소리라고 상상이 되십니까? 저는 여전히 아담을 향한 따스한 주님의 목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숨어버린 인생이, 가리우는 인생이, 고개 숙인 인생인데 어디에 있는지 뻔히 아시면서, 어디에 숨었는지 뻔히 아시면서, 어떤 모습으로 지금 추락해버렸는지 뻔히 아시면서도 당신은 여전히 아담과 하와를 심히 보시기에 좋은 시선으로 쳐다보며 그의 이름을 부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따스한 음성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담이 숨는 인생이 되었어도요. 아담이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계획을 망가뜨렸어도요. 아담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든 세상을 깡그리 다 무너뜨렸어도요. 놀라운 것은 여전히 하나님은 아담을 당신 보시기에 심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실까요? 오늘 본문은 좋은 진주 장사, 좋은 진주를 찾는 진주 장사가 등장을 해요. 여러분, 좋은 진주를 찾는 진주 장사, 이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면 진주에 대해서는 전문가라는 뜻이에요. 이 사람이 진주를 찾으려면 수없이 많은 바닷가를 돌아다니면서 진주를 찾는 게 어쩌면 우리들의 일반 상식일지 몰라요. 그러나 이 사람은 바닷가뿐만 아니라 모든 곳곳을 떠돌아다니며 진주 하나를 찾기 위해 발품을 팔고 있는 존재예요. 그의 목적은 하나예요. 좋은 진주예요. 누구나 찾을 수 있는 진주가 아니라, 누구나 소유할 수 있는 진주가 아니라, 누구나 쉽게 돈만 주면 살 수 있는 진주가 아니라 좋은 진주예요. 46절에 보면 이 사람이 그 진주 하나를 찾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게 뭔지 아세요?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즉 자기의 소유를 다 파는 것을 가지고 진주 하나 찾으려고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는 사람이에요. 사람들은 바닷가에서 진주를 찾을지 몰라요. 사람들은 오다 가다 그냥 그런 진주라도 그 진주라는 사실 하나만으로 벅차서 그것을 자신의 수확물으로 얻고 감사할지 몰라요. 그러나 이 좋은 진주장사는 바닷가건 산속이건 땅이건 길거리건 간에 상관없이 좋은 진주, 이것을 좀 더 원색적으로 표현하면 진짜 진주, 그 진짜 진주 하나를 사기 위해, 찾기 위해 사방팔방 진주 장사들이 가지 않는 그 길도 마다하지 않고 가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쉽게 찾을 수 있을까요? 쉽게 찾지 못할 거예요. 엄청난 땀과 엄청난 시간과 엄청난 노력을 다 해도 찾을까 못 찾을까 하는 것이 이 사람의 운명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사람은 그 발걸음을 멈추지 않아요. 1년이 됐건 2년이 됐건 10년이 됐건 간에 이 좋은 진주 장사는 좋은 진주를 찾기 위해 자신의 수고와 땀을 그리고 먼 길을 마다하지 않는 노력을 아끼지 않아요. 무엇을 가지고요? 자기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요.
여러분, 이 좋은 진주 장사가 누구를 의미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좋은 진주 하나 사기 위해서 자신의 소유를 다 파는 진주 장사다. 저와 여러분들 하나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자기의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모습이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별로 기분이 안 좋으세요? 망가지고 더러워지고 찾기 힘든 꽁꽁 숨겨진 진주 하나를 찾기 위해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까지 팔아서 언제든지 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준비해가지고 이것저것 떠돌아다니는 이 진주장사의 모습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자, 좋은 진주를 찾는 장사꾼이 예수님이라면 그가 찾아야 할 진주는 과연 누구일까요? 그가 찾아야 할 좋은 진주는 누구를 얘기하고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이 좋은 진주가 어디서 발견됐는지 나와 있지 않아요. 바닷가에서 발견되어 있든지 아니면 커다란 조개를 배고파서 잡았는데 거기를 열어보니까 진주가 있었든지 아니면 길거리를 걸어다니다가 사람들이 가치를 몰라보고 이리저리 발로 차서 나뒹굴고 있었든지 아니면 땅속에 묻혀가지고 흙으로 잔뜩 묻어 있었든지 어떤 진주를 어디에서 찾았는지를 기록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누구나 찾을 수 없는 자리에서 누구나 쉽게 지나쳐갈 수 있는 그 진주를, 이 좋은 진주를 찾는 장사꾼은 알아봤다는 거예요. 제가 한 가지 여쭤볼까요? 흙이 잔뜩 묻어 있으면 진주는 값어치가 떨어질까요? 진주에 생채기가 많이 나 있다면 물론 값은 떨어지겠지만 버려도 될 진주일까요? 흙이 묻어 있으면 닦으면 돼요. 상처가 있으면 광내면 돼요. 문제는 뭐예요? 그 진주가 발견되어져야 진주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흙 좀 묻은 인생이면 어때요?
저와 여러분들 몸이 마음이 영이 갈기갈기 찢겨져서 아프면 좀 어때요? 저와 여러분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것처럼 막막하고 무기력하고 무능력해 보일 때가 우리를 짓누르고 있을 때 좀 그러면 어때요? 내가 사람들 앞에 빛을 발하지 못하는 얼굴일지라도 내가 초라하기 그지없는 인생의 한 귀퉁이에서 웅크리고 살아가는 인생일지라도 좀 그러면 어때요? 그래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진주들 아닙니까? 좋은 얘기해도 아멘도 안 하시고 주님이 흙을 털어주시면 되잖아요. 주님이 우리의 생채기를 난 것을 곽을 내주시면 되잖아요. 주님이 우리의 초라해서 벽만 쳐다보고 저 구석쟁이에 처박혀 있는 우리를 향해서 손을 내밀어 붙잡아 주시면 되잖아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하고 무기력함 속에 모든 것을 다 좌절하고 포기해버려 엎드려버린 저와 여러분을 향해 빛을 비추어 주시면 되잖아요. 다만 문제는 뭐예요? 내가 진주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은 바로 그 진주를 찾아 나서는 거죠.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꾼은 이 진주 하나를 찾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주머니에다 집어넣고 언제든지 값을 지불하기 위해 이것저것 아무리 멀어도 발품을 팔고 다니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저와 여러분들은 가치 있는 극히 값진 진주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는 거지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것은 딱 하나입니다. 내 가치를 알아주시는, 나를 찾고 계시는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천국이 뭘 것 같아요, 여러분? 이사야서 보면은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 넣고 장난쳐도 물지 않고, 양과 염소와 이리가 늑대가 같이 한 곳에서 엉켜 뛰놀고 있는 모습들, 부족함이 없고 아쉬울 것이 없고 아픔도 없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우리는 천국이라고 소망하고 꿈을 꿉니다. 그런데 진짜 천국은 내가 진주라는 사실을 알고 깨닫게 되었을 때, 그리고 나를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만나게 됐을 때, 내 가치가 이렇게 소중한 가치이고 극히 값진 진주라는 가치가 내게 회복되어졌을 때, 바로 그때가 천국입니다.
여러분들 진주이십니까? 진주이셔야 합니다. 아니, 진주이십니다. 서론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담이 아무리 하나님이 금지해서 심지어 죽을 수 있다라고까지 경고했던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먹었어도 하나님의 시선은 이 자식이가 아니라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어? 라고 부르시는 여전히 심히 보시기에 좋은 시선으로 아담을 보고 있다는 것은 아무리 잘못을 했어도 하나님 앞에서 아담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별의별 흙이 다 붙고 진흙이 다 붙고 씻겨지지 않을 오물투성이들이 다 묻어 있을지라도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이리저리 막 굴러다니며 우리의 인생의 겉표면에 별의별 기스가 다 나고 흠집이 다 난 진주일지라도 남들이 볼 때 야, 이렇게 막대먹은 진주가 있나, 이렇게 값어치 없는 진주가 있나 하면서 진주의 가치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내어버림을 받은 우리의 인생의 모습일지라도 주님의 눈에는 저와 여러분들은 극히 값진 진주입니다. 주님은 바로 저희들을 찾고 계십니다. 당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언제든지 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당신의 소유로 사시려고 두 눈 시퍼렇게 뜨고 힘든 발품을 파시며 찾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자꾸 우리는, 진주인 저와 여러분들은 왜 그 가치를 잊어버리고 말도 안 되는 싸구려의 모습으로 스스로를 드러내고 있냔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존귀한 주님의 사람들이에요. 아멘 좀 해봅시다. 좋은 얘기인데.
아멘.
여러분들은 존귀한 주님의 사람들이에요.
아멘.
당신의 독생자와 맞바꿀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는 굉장히 소중한 주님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살아가시는지 제가 알진 못하지만 여러분 지금처럼 살아갈 수 있는 존재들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어마어마한 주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모습들이란 말이에요. 흙이 묻었어도 기스가 났어도 이리 치고 저리 치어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사람들이 우리를 무시해도 사람들이 너가 정말 진주냐라고 혀를 끌끌 차고 비웃을지라도 진주장사, 좋은 진주를 구하는 진주장사인 하나님은 내 먼지를 털어주시고 내 기스를 닦아주시고 내 상처를 닦아주시고 당신의 모든 소유, 당신이 그동안 지금까지 쌓아놨던 모든 소유들을 다 팔아서 그거 하나, 바로 저와 여러분 그 하나를 당신의 소유로 삼기 위해 지금도 나를 찾아 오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어떡하실래요? 그 주님을 만나야 되지 않겠어요? 나 만나려면 이곳에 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찾으러 오신다고요. 진주인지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 좋은 진주야, 극히 값진 진주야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우리를 찾으러 오신다고요. 내가 흙을 털어서가 좋은 진주가 아니라, 내가 흠집을 닦아서가 좋은 진주가 아니라, 내가 멋지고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으로 있어야 좋은 진주가 아니라, 그것은 주님이 하실 일이고 우리는 주님의 눈에 띄어야 되잖아요. 주님이 찾으실 때 주님이 찾기 쉬운 곳에 있어야 되잖아요. 주님이 찾으셨을 때 주님과의 만나는 그 감격의 시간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잖아요. 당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나 하나 사기 위해서 찾아오신 그 주님인데 뭘 더 원하세요? 엊그제 책을 한 권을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왜 책을 갑자기 읽었는지를. 책을 읽다가 이스라엘의 역사라는 신학 서적인데 그 책을 읽다가 제 머리를 두들겨 팼던 한 문장이 있었어요. 광야에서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기적을 믿었다. 자신에게 기적으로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기적이 하나님인 줄 알았다. 그래서 기적이 일상이 되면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그럴듯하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진주인데, 흙이 묻었어도 진주인데, 땅속에 깊숙이 박혔어도 진주인데, 길거리에서 이 사람 저 사람 발에 치이면서 별것 아닌 것처럼 여겨져도 진주인데, 우리 스스로가 진주인 것을 잊어버리고 살다 보니까 아무리 주가 우리를 찾으러 와도, 아무리 주가 우리를 만나러 와도 우리는 그 주님을 만날 수가 없지요.
기적이 일어나면 될 것 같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요. 놀라운 초월적인 역사가 나타나면 주님 믿을 것 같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올해 우리 교회 표어이기도 하지만 주님을, 나를 찾고 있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주의 말씀이에요. 기적 바라지 마세요. 초월적인 역사 바라지 마세요. 그거 있어도 우상을 섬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건 딱 하나예요. 따라해보라고 할 수도 없고, 나는 진주다. 흙이 묻어도 나는 진주다. 이 사람 저 사람 발에 치이고 이 인생의 무게 저 인생의 무게에 갈기갈기 찢긴 내 모습일지라도 나는 진주다. 주님은 지금도 진주인 나를 찾기 위해 내게 성큼성큼 다가오고 계신다. 그 주님만 만나면 내가 털지 못했던 흙이 털어지고, 내가 닦아내지 못했던 흠집도 닦아주시고, 내가 잃어버렸던 빛도 광나게 빛을 비추게 해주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고 인생의 무게에 이리 치고 저리 치어 값어치조차 없는 싸구려처럼 여겨졌던 내 인생의 자존심을 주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 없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내 인생의 모든 흙을 털어낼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내가 나의 수고와 노력으로 내 인생의 흠집들을 메꿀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찾고 나를 찾으신 그 주님을 내가 만나야 주의 손이 닦아주시고 빛내게 해주시고 상처를 싸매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딱 하나예요. 우리가 그동안 이 본문의 말씀을 많은 목사님들에게 설교를 들을 때에 천국은 좋은 진주 장사를 찾는 우리의 모습으로 좋은 진주 하나를 구하는 기쁨, 그 좋은 진주 하나를 구하기 위해서 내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내 모든 것들을 희생해야 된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들어왔습니다. 그게 틀렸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그것을 한번 거꾸로 생각해 보려고 했던 거예요. 나는 꽁꽁 숨겨진 진주예요. 아무도 찾을 수 없는 진주예요. 내 스스로도 내 가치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싸구려 인생처럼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버린 진주예요. 그러나 주님은 그 가치를 잃어버렸다 생각하는 진주를 포기하지 않고 찾아오십니다.
그 주님을 만나야 그것이 천국입니다. 왜 여러분 인생의 무게로 허덕이고 있을까요? 왜 여러분 삶에 살아가는 인생의 근심으로 걱정하고 눈물 흘리고 답답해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귀한 사람인지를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돈이 여러분들 죽이지 못합니다. 화려함과 멋짐들이 여러분들 쓰러뜨리지 못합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지금 그 모습만으로도 진주입니다. 제발 스스로를 낮게 생각하시고 스스로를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하셔서 내 가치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래서 불평과 원망과 아쉬움만 잔뜩 배어나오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흙이 묻었어도 나는 진주입니다. 이리 치이고 저리 치여도 진주는 진주입니다. 남들이 내 가치를 몰라줘도 나를 찾고 계시는 그 주님과 내가 만나기만 하면 바로 그것이 천국이 될 수 있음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제발 이번 한 주간 무엇을 하고 무엇을 이루고 그러시기보다 여러분들이 진주라는 그 소중한 가치의 존재라는 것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